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재명 민주당 대표에 대해서 8월 6위설이 파다하게 퍼져 있습니다. 아마 그의 정치 생명은 8월 중순께 끝나버릴지도 모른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시계 초침 돌아가는 소리가 째깍째깍 째깍 이재명 대표 귀에서 울리고 있다. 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 지금 이재명 대표에게 치명상이 될 수도 있는 여러 가지 진술을 했다가 그것을 번복을 했다가 또다시 뭐 부담스럽다고 했다가 아주 매우 난감하고 난처한 상황에 빠져 있는 그런 모습이 여기저기서 감지되고 있습니다. 이제 그 진술과 진술 번복 이런 것들이 이재명 대표의 정치적 운명의 일종의 변곡점 역할을 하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보여지는데요. 그러니까 검찰 수사가 더더욱 박차를 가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바로 불법 대북 송금 문제죠. 여기 이제 쌍방울이 개입돼 있고 거의 키맨 역할을 하는 김성태 전 쌍방울 회장하고 그다음에 이화영 경기 평화부지사, 이 두 사람이 키맨인데 이 두 사람의 진술이 점점 이재명의 목을 옥죄고 있는 겁니다. 민주당 내부 분위기도 매우 긴박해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어제 민주당의 박범계 검찰 독재 정치탄압 대책위원장, 주철현 인권위원장, 김승원 법률위원장, 민형배 의원, 이렇게 4명, 박범계, 주철현, 김승원, 민형배 이제 수원지검을 방문했죠. 그래서 반인권적 조작 수사와 거짓 언론 플레이를 즉각 중단하라, 뭐 이런 연좌 시위 비슷한 걸 하고 돌아왔습니다. 10개월간 겁박해도 원하는 진술을 얻지 못해 이제 진술 조작까지 나선 것인가? 진술 조작도 모자라 조작된 진술을 언론에 흘려 여론을 호도하는 것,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했습니다. 이재명 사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마이크 앞에서 뭔가 심각하게 연설을 하고 있지만 이제 이런 날도 며칠 안 남았다. 이게 8월 6위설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수원지검을 찾아간 전 법무장관 박범계, 지금 자리에 앉아가지고 농성을 하고 있는 그런 장면이 되겠습니다. 네, 농성 장면은 이렇습니다. 네, 바닥에 그냥 주저앉아 있어서 그 민주당 4명 지금 시위를 하고 있는 중인데 오래 하지는 않았습니다. 잠깐 하고 끝났다고 그래요. 네. 이화영 전 평화부지사, 처음에는 이제 이재명한테 두 번이나 보고를 했다. 구두 보고를 했다. 그리고 이재명이 알았다. 이렇게 대답을 했다. 이제 결정적인 거거든요. 이게 대북 송금에 대해서 이재명이 알고 있었다에 대한 관련자의 직접 증언이 되는 거기 때문에 재판에서 이재명에게 매우 불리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인데, 이것을 번복을 했습니다. 그 옥중 편지라는 것으로 공개를 했는데 여기에 관한 보도는 사실이 아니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고, 이재명은 뭐라고 얘기했느냐? 검찰이 수사를 해야 하는데 자꾸 정치를 한다. 신작 소설이 나오는 걸 보니 정권 지지율이 많이 떨어진 것 같다. 이번에도 소설은 안 팔릴 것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현재는 지금 이제 이화영의 입에 세간의 관심이 쏠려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민주당 4명, 박범계를 포함한 4명이 이화영을 특별면회를 하게 해달라, 뭐 이제 이렇게 요청을 했어요. 특별면회라고 하는 것은 장소를 변경해서 자기들끼리만 오랫동안 이야기를 주고받을 수 있는 그게 이제 특별면회인데요. 그런데 수원구치소의 경우에 특별면회 심의 일정이 매주 화요일 날 열린다. 그래서 월요일 날 헛걸음을 한 것이지요. 자, 지금 이런 상황 속에서 국민의힘 쪽에서는 이재명 대표의 최측근, 이 사람이 이화영을 면회하고 간 뒤에 이렇게 진술의 번복이 나온 것 아니냐, 지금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 최측근은 다름 아니라 이재명 대표의 정무조정실장 김영진 의원입니다. 재선 의원이죠. 경기도 수원의 지역구가 있고, 정무조정실장이라고 하는 것은 이재명 대표의 가장 그 오른팔 역할을 해야 하는 그런 자리가 정무조정실장입니다. 중앙대학교 나왔습니다. 정진상이 맡았던 자리가 바로 정무조정실장 자리인데 그 후임으로 들어간 사람입니다. 근데 김영진이 이화영 측을 면회하고 갔다. 지금 이제 이렇게 보도가 되고 있는 겁니다. 그 자리에서 뭐 회유를 한 거 아니냐. 이화영 당신의 앞으로의 그 운명을 민주당이 최대한 돕겠다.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라고 되면은 당신은 즉각 사면이다. 그리고 지금 당하고 있는 고초에 몇 배 되는 보상이 뒤따르지 않겠느냐. 뭐 이런 얘기가 있었을 것으로 추정된다. 라는 얘기를 또 김기현 국민의힘 대표가 얘기하고 그랬죠. 사면을 할 것이다. 보상이 뒤따를 것이다. 이제 이게 회유라고 한다면 회유에는 무엇이 반드시 동반하죠? <laughs> 그렇습니다. 협박. 또 이렇게 계속 이재명 대표에게 직격탄을 날리는 얘기가 나오면 너 어떻게 될지 우리 장담 못해. 쥐도 새도 모르게 어떻게 될지 뭐 그런 얘기까지 예를 들면 말이죠.
이제 이런 상황이 뭐 계속 언론에 대서특필이 되자 이화영 쪽에서는 당이 이렇게 개입하는 게 오히려 부담이 된다. 참 난감하다, 난처하다. 또 이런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이 민주당 쪽에 격한 반응이 나올수록 이화영한테 이로울 게 하나도 없거든요. 이러면은 검찰이 오히려 수사 의지를 더욱더 불태울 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나오는 것이 이제 이재명의 8월 6위설. 어차피 이재명에 대한 소환조사, 불법 대북 송금과 관련해서 소환조사가 불가피하다. 소환조사가 있은 다음에 바로 뭐가 있다? 그렇습니다. 구속영장 청구. 그러면 구속영장은 언제 청구할 것이냐? 국회가 문을 닫고 있을 때 청구할 것이냐? 국회가 문을 열고 있을 때 청구할 것이냐? 지금 예상은 8월 16일 수요일입니다. 이때 8월 임시국회가 열리는데 그날 구속영장을 청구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체포동의안 정국을 조성할 가능성이 있다. 이제 민주당에서는 이렇게 떨고 있는 것이지요. 체포동의안 표결이 필요가 없는 비회기 중에 구속영장을 청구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일부러 회기 중에 영장을 청구를 해서 민주당의 전열을 흔들어 버릴 것이다. 지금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죠. 지난 2월 달에 이재명 대표에 대한 구속영장이 한번 신청된 바 있었는데 그때하고 지금은 정치적 상황이 매우 다릅니다. 물론 그때 구속영장이 부결이 됐었는데요. 그 사이에 이재명은 어떤 일을 했느냐. 지난달 19일 국회 교섭단체 대표 연설에서 불체포 권리를 포기하겠다 그렇게 선언을 했고, 엊그제 의원총회에서는 뭐 검찰의 정당한 영장 청구가 있을 때는 이제 체포동의안에 찬성을 하겠다라고 그렇게 총의를 모은 상태에 있습니다. 정당한이라는 말을 붙이기는 했지만 어쨌든 찬성하겠다, 이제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회기 중에 8월 16일 날 검찰이 체포동의안을 국회로 넘기면 그러면은 민주당은 찬성도 반대도 못하는 아주 딜레마에 빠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체포동의안을 가결시킬 경우에 법원에게 잘못된 시그널을 보낼 염려가 있다, 뭐 이런 걱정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국회가 영장 발부에 동의했다라는 시그널을 법원에 줄 경우에 구속 위험이 너무 커진다.
만약 정말 이재명 대표가 8월 중순께 체포가 돼버리면, 구속이 돼버리면, 그럼 민주당은 초유의 리더십 공백 상태, 그 다음에 분당 위기에 내몰릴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그렇다고 해서 이재명 체포 동의안을 부결한다? 이것도 매우 극도의 혼란을 몰고 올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일단은 김은경 혁신위원회 1호 혁신안 불체포 특권 포기, 이게 한낱 허공에 흩어지는 거짓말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국민 여론, 그 다음에 국민의힘 쪽에서 방탄정당이라는 프레임을 또 한번 씌울 텐데 이것을 벗어버릴 길이 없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면은 이제 민주당 내에서는 확실하게 친명계와 비명계가 뒤돌아설, 갈라설 위험이 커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재명이 체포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이재명에 대한 사퇴 요구가 전면화될 가능성이 농후한 것입니다. 이상민 의원이 이미 얘기했죠. 이재명 사퇴가 혁신이다. 다른 데 가서 찾지 마라. 지금 이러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때 이재명 체포안이 국회를 통과하고 이제 이재명이 법원에 출두해서 영장 실질 심사를 받을 때 그때 판사가 영장을 기각시키면, 그러면은 이재명은 내년 총선 때까지 흔들리지 않은 리더십을 확보할 수 있다. 그야말로 날개를 달 것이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 이게 이재명이 바라는 최상의 시나리오일 가능성이 있는데요. 글쎄요. 8월 위기설이 갈수록 고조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